안녕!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오늘도 친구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이건 baby. 예전부터 와보고 싶었는데 여기가 어딘지 몰라서 모르고 친구가 여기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돼 있고 나가면은 1층 좌석이 있고 2층으로 가는 길도 있어요. 이렇게 2층으로 올라가요. 넓어서 좋네요. 근데 에어컨은 없긴 한데 좋아요. 를 볼까요? 비건들은 여기 B12가 모자라기 때문에 B12 nutrition이 많이 들어가 있는 메뉴가 따로 있네요. Thank you. Right.
No, because I have all the notes on there.
But you don't have battery. Do you have Wi-Fi here? 커피, 수마트라 스타일 커피 시켰고, 엉클 커피. Tofu scramble 올라가져 있는 토스트랑 감자, 하우스 감자, <laughs> house potato? 야랑 커피랑 친구는 smoothie bowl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And then I'm gonna come back here for this. <laughs>
네, 이제 비가 오다가 그쳐가지고 집에서 좀 쉬다가 스킬쉐어 좀 보다가 이제 친구랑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그래서 저 금요일인지도 몰랐어요, 오늘. 벌써 금요일이라니 믿겨지지가 않네. 그래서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아직 저녁 어디 먹으러 갈지 안 정했거든요. 가다가 그냥 내키는 대로 가는 걸로. 조금 이따 봐요. 안녕. 저는 나시고랑 시키고 그리고 spring roll 시키고 친구는 가도가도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네, 밥 먹고 친구랑 sunset 보러 왔어요. 짜잔! 오늘 그렇게 막 엄청 예쁜 sunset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죠. 물이 많이 없어요, 지금. 원래 이까지 다 올라와야 되는데 다 떠내려갔어요. 그리고 바투블롱 비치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막 엄청 깔끔한 느낌은 아닌데 막 이렇게 노래 나오고 사람들 막 빈백에 앉아있고 조금 지저분한 느낌. 그래도 짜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여러분 이 sunset을 보세요. <laughs> 대박이다. <laughs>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 일단 미쳤다. 발리는 뭐지? 친구는 아직 자고 있고요. 저는 항상 6시 되면은 눈이 떠져서 아침에 morning routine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사마디 마켓을 가요. 친구가 뭐 사고 싶다 그래. 원래 저 안 갈라 그랬는데 친구가 살 거 있다 그래가지고 같이 가기로 했어요. 근데 뭐 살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햇빛 너무. 가볼게요. Rise and Shine이라는 데고
Rather than being too like pretty and fancy. And that's a similar price. Maybe it's my
여기는 open kitchen이네요. Look at that toast!
I know.
이거 메뉴. Breakfast bowl 시켰어요.
Oh wow.
냠. 잘 먹겠습니다.
Gonna break that. Morning, he was already looking much better without him being awake.
친구들이랑 아침 먹고 이제 다시 빌라로 돌아와서 발 담그고 있어요. 짜잔. 더워가지고 좀 들어가기는 귀찮고 물에. 눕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장소로 이사하는 날이고요. 친구랑 같이, 친구는 오늘 우붓으로 넘어간다 그래가지고 마지막 아침 먹으러 가는 중이에요. 마지막은 아니고 일단은 여기서 지낼 때 마지막 아침 먹으러 가는 중이고, 지금 엄청 8시밖에 안 됐는데 다른 친구 한 명 더 있는데 그 친구가 빨리 어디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다 같이 아침 먹고 이제 저는 짐 싸고 이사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사하는 곳은 베라와 지역인데, 저희 바투블롱 쪽이 이제 짱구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면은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면은 베라와라는 지역이 있어요. 거기도 요즘에는 예쁜 카페도 좀 많고 그런 것 같아서 요즘에 생긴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거기 지역도 한번 돌아보고 싶어가지고 거기 한 6일 정도 자는 걸로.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서 또 올지 몰라가지고 크레이트를 또 가요. 그래서 오늘도 크레이트 가서 찍을게요. 안녕. 아니, 아침 7시인데, 야, 8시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아. 이렇게 디저트도 있어요.
Amazing.
And it wasn't like the free, it was just like the standard Uber
X12, but it's like for Uber, you can get like a Tesla as your Uber car, which you wouldn't get anywhere <laughs> else in the world.
저는 꿀만두도 시키고 친구는 키스. Have you tried it? So good.
Yum.
Yum.
Yeah, especially for lunch, like it's good for lunch.
짐 싸는 중이에요. Hi. 이제 짐 다 싸고 다른 데로 이사할 거예요. 친구는 우붓으로 가고 저는 베라와 지역으로 가요. 그래서 지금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다른 집으로 이동하기가 좀 너무 빨라서 조금 쉬다가 이제 가볼게요. 안녕. 이렇게 짐 또 다 쌌어요. 이제 짐 싸는 게 익숙해져가지고 금방 싸네요.
아까 전에 크레이트에서 산 바나나 머핀이랑 브라우니 먹을게요. 여기가 제가 새로 온 빌라인데요. 일단은 이쪽으로 가면은 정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식탁이 있고요. 주방도 있어요. 저 여기 주방 있는지 몰랐는데 주방도 있네요. 조그만하게. 되게 예쁘다 여기. 그리고 방은요. 이렇게 소파 있고 책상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면은 침대, 화장실, 텔레비전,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샤워하는 곳 밑에 또 돌 깔려 있는 거고 위에 이렇게 천장 약간 뚫려 있는 형태. 그 다음에 변기. <laughs> 변기는 별로 볼 거 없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너무 좋네요. 여기도 좋다 진짜. Hi. <laughs> 저는 지금 혼자 베라와 비치에 나와 있는데요. 친구는 이제 우붓으로 떠나고 저는 이제 혼자 이렇게 책 읽는 중이에요. 코코넛 마시면서. 베라와 비치가 조금 바투볼롱이나 에코보다는 조금 깔끔한 느낌이고요. 사람도 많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여행을 마무리하기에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아침에부터 베라비치 가는 중이에요. 지금 한 8시 됐나? 8시도 안 된 것 같은데 저 강아지는 맨날 제가 나오면은 저렇게 먼저 가서 길을 안내를 해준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역할. 어디 가시죠, 선생님? 강아지가 거의 비치까지 따라 나왔어요. 대박. 아, 행복한 강아지네, 너는. 항상 여기도 오고. 에? 따라 나오는 게 아니고 제가 따라가는 건지. 아이고, 영역 표시도 해주고. 아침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밀르바인극이라는 곳은 이런 식으로 자연 친화적인 네, 밀루바이눅이라는 카페에 왔고요. 지금 템페 렌당이라는 것이랑 이렇게 템페를 slow cook으로 해가지고 어디 뭐 커리인가 밀크, 코코넛 밀크인가 거기에 이제 조린 음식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테라스, rice field view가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Fresh juice랑 커피랑 breakfast 중에 하나 고르는 거에서 70K 이렇게 볼까요? 봉사료 붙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rice field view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네요. 밥 먹고 takeaway까지 할 거예요. <laughs> 디저트 carrot cake 사가려고요 지금. 네, 초코 타르트도 맛있겠고 gluten free 브라우니도 있어요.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나폴레옹이 뭐지? 이거 뭐지? 맛있. 옥수수 사러 왔어요. 이거 맨날 먹어보고 싶었는데 맨날 시간이 없었는데 드디어 먹어보네요. 아, 이거 한 개 1,000원이에요. 옥수수. 냠! 해질녘을 보면서 옥수수를 먹어본다.
요가 매트를 샀어요. 여기 제가 트레이닝 할 때 요가 매트 사용했던 건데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찾아다녔는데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붓에 갔는데 똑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저는 이게 면이 좀 약간 요렇거든요. 근데 저는 손이 땀이 많아가지고 많이 미끄러져가지고 요게 있으니까 손이 안 미끄러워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꼭 사야겠다 해가지고 친구가 우붓 갔거든요. 우붓 가는데 제가 부탁했어요. 저번에 우붓 갔을 때 봤는데 아 다음에 사야지 이러다가 못 샀는데, 그래서 이거는 얼마냐면은 9만 루피아, 90만 루피아. 그래서 한 9만 원 정도. 9만 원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도 평생 쓸 거니까 그래도 샀어요. 그래서 내 매트가 마음에 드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올라와봐. 그렇지, 귀엽네. 사실은 제가 지금 음식을 시켰거든요. 고라이드로, 어? 고라이드? 맞죠? 아닌데. 고푸드로 해가지고 요거 시켰어요. 이게 뭘까요? 뭐 시켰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오, 이 신문지로 쇼핑백을 만들었네. 역시 발리는 그런 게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먹어볼게요. 뭘까요? 아, 배고팡. 맛있겠다. 보세요. 짜잔. 아까 제가 안에 뭐 시켰는지 템페 들어간 랩 시켰어요. 잘 먹겠습니다. 비니스 와룽이라는 곳에 왔어요. 메뉴를 볼게요. Me too. I'm so excited. 디저트 빠질 수 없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도 하루가 밝았네요. 아침에 제 morning routine 다 하고요. 지금 이제 친구들이랑 아침 먹으러 갈 거예요. Yep.
Secret Spot이라는 데 왔어요. 친구들 여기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가볼게요. 디저트도 이렇게 있고 올라가 볼게요. 오, 귀여운데요. Hello. 밖에도 자리가 있네요. Maybe 여기 앉아요. 메뉴를 한번 볼까요?
Don't wait for me, guys.
No, I'm just making a vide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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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wait.
<laughs>
Please, it's your...
와플 시켰어요. Very bliss waffle.
<laughs> Oh my god, this is good.
<laughs> 저기 박소가 있어가지고 서퍼들은 박소라고 부른대요, 여기. 마지막 날이니까 그냥 바다에서 치유하려고요. 책 읽으면서.
Yeah. The 6th.
옙, 넵. 안녕, 여러분. 자, 드디어 집으로 돌아가는 날이 됐어요. 마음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저랑 친구 3명이 딱 남았었거든요. 우리 요가 teacher training 한 사람들 중에서 3명이 남았는데 저는 오늘 오고 또 영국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그 친구도 7시 50분 비행기라서 같이 공항에 와가지고 좀 시간 보내다가 이제 저는 7시 15분 비행기라서 먼저 타고 친구는 저기 있고 그리고 한 명이 더 남았거든요. 그 친구는 이제 화요일 날 떠난대요. 그래서 그 친구는 조금 더 있다 가는 거고.
어쨌든 저는 7시 15분입니다. <laughs> 저 너무 귀엽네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boarding time 돼가지고 이제 타고 말레이시아 들렸다가 한국으로 가는 거 했는데 저 Priority Pass 카드를 받아놓고 짐에다가 붙여버렸어요. <laughs> 이렇게 멍청할 수가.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3시간 대기라서 그냥 게이트에 있어야겠어요. 뭐 먹든 간에. 여튼 이제 가볼게요. 근데 뭔가 마음이 착잡하기도 한데 집에 갈 생각에 설레네. 가족들. 네, 그러면은 이제 가볼게요. 안녕. 너 역시 예쁜 sunset이네요. <laughs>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예쁘다니. No. 갑니다, 여러분. 집에 갑니다. 집에 갑니다. 도착. Good morning, 여러분. 이제 인천공항 도착해가지고 진주 가는 버스 끊어놨거든요. 근데 내가 맨날 서울만 가다가 진주에 가려니까 아이고 헤맸네. 근데 금방 찾았어요, 그래도. 그래서 지금 7시 24분인데 7시 50분에 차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기다리다가 이제 갈 거예요. 굉장히 신기한지 몰라요. 세수도 안 하고 되게 잘 잤어요, 비행기에서. 네, 그러면 이제 집에 갈게요. 안녕.